3분이면 완성되는 실용경제. 투자의 명과 암, 최고의 투자법. 1980년대 미국의 치열한 주식 투자 현장엔 투자의 전설이 된 주식 투자가가 있었습니다. 13년 만에 누적 수익률은 2700%를 달성했고 서민들도 그에게 돈을 맡겼습니다. 그는 13년간 무려 1만 5천여 개의 기업의 주식을 사고 팔며 서민들의 돈을 불려주었죠.
주식 투자에 필요한 수학 능력은 초등학교 4학년 수준이면 된다. 주식 시장을 예측하겠다고? 완전히 시간 낭비다.
그를 성공으로 이끈 것은 주식 그래프를 분석하는 능력도 시장의 흐름을 예측하는 능력도 아니었습니다.
투자할 종목을 찾아보기에 가장 좋은 장소는 집 근처다. 어떤 회사의 자동차가 길거리에 많은지, 멋진 신발을 만드는 회사가 어디인지 눈을 뜨고 보라. 밖에 널린 주식들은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다. 사람들이 부동산으로는 돈을 벌면서 주식 투자에 실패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사람들은 냉장고나 전자레인지를 살 때 소비자 보고서를 살펴봅니다. 자동차를 살 때도 꼼꼼히 조사하고 검토하죠. 아파트를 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주식을 살 때는 버스에서 우연히 들은 정보만으로 전 재산의 반을 투자합니다. 주식은 복권이 아닙니다. 모든 주식 뒤에는 회사가 있습니다. 회사가 잘하면 주식도 오릅니다. 간단합니다.
이러한 피터린치의 투자법을 가치 투자라고도 합니다. 워렌 버핏도 비슷한 언급을 했는데요.
장기 투자를 하라. 10년 이상 주식을 보유할 생각이 없으면 10분도 보유하지 마라.
이렇듯 주식 투자는 성장산업, 건실한 기업 등에 투자를 하여 중장기적으로 주가 상승을 목표로 하는 것, 그 회사의 미래 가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고객이 자신에게 맡긴 자산을 연평균 1,000개의 회사에 나누어 투자하며 손실의 위험을 낮춰간 피터린치.
주식은 기업의 일부를 소유하는 것이다. 너희들이 100주를 사든 5주를 가지고 있든지 너희들은 부분적인 회사의 주인이다. 회사가 1년, 3년을 넘어 운영이 잘 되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고 그 경영의 성과는 너희들의 몫이다. 이것이 바로 주식이다.
피터린치는 또 말했습니다.
주식은 도박이 아니지만 투자자가 기업에 대해 공부하지 않는다면 주식은 도박과 같다.
결국 주식 투자의 결과는 본인의 책임입니다. 여러분의 투자 원칙은 어떤가요?